보이지 않는 손, 신호의 덫. 1. 머릿속에서 시작된 이상한 목소리. 현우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출근길 지하철에 몸을 실었다. 하지만 그날은 조금 달랐다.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던 그 순간 머릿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다음 역에서 내려. 현우는 순간적으로 몸이 움츠러들었다. 뭐지? 내가 스스로 생각한 건가? 목소리는 또렷했지만 귀로 들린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직접 울리는 느낌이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착각이라 생각했다. 그러나 며칠 뒤 목소리는 더 강해졌다. 오늘은 퇴근길에 카페에 들러 라떼를 마셔. 목소리대로 행동할 때면 묘한 안도감과 기분 좋은 이완이 느껴졌다. 하지만 한편으론 스스로 조종당하는 것 같아 소름이 돋았다. 이 점점 이상해지는 환경. 목소리뿐만 아니라 현우는 주위 환경에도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했다. 카페에서 라떼를 주문했을 때 모든 손님들이 일제히 그의 방향을 쳐다보았다. 뭐지? 내가 뭘 잘못했나? 모두가 다시 고개를 돌리며 아무 일 없다는 듯 행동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소파에 앉아있던 현우는 심장이 갑자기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불안감이 몰려왔고 마치 누군가가 가까이에서 지켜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는 인터넷 검색을 시작했다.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리다니, 이거 혹시 내가 이상한 거 아닌가? 3. 뇌파 생체 실험의 실체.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현우는 뇌파 생체 실험이라는 단어를 발견했다. 설명을 읽을수록 자신의 증상과 너무 닮아 있었다. 이 기술은 특정 주파수를 이용해 사람의 뇌파에 영향을 주는 기술이었다. 사람의 뇌파는 감정 행동 심리 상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이를 조작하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다. 그는 마이크로파 청각 효과라는 현상도 발견했다. 이 기술은 특정 주파수를 사용해 사람의 귀가 아닌 뇌가 직접 소리를 인지하게 만드는 것이었다. 내가 듣던 목소리가 이거였나? 현우는 점점 자신이 거대한 실험의 대상이 된 것 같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4. 전파무기의 그림자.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